입술을 집중 관리해줄 수 있는 M 브랜드의 립 마스크인데
이 제품은 로드샵이라고 할 수 있겠죠?
그렇죠?
M 브랜드고요. 밤에 바르고 자는 립 마스크, 슬리핑 마스크예요. 오월에 출시됐고 입술 표면의 각질을 없애주고 오일 보습막으로 촉촉함을 채워주는 립 전용 슬리핑 마스크라고 할 수 있어요.
언니 잘 거예요? <laughs>
아, 입술에 각질이 많아가지고.
<laughs>
아니, 입술에 각질이 많이 생기면 자기 전에 이런 립 마스크를 듬뿍 바르고 다음날 닦아내면 진짜 좋거든요.
음.
그래서 저도 지금 듬뿍
네. 듬뿍 바르고.
언니 잘라고 그러는 거예요, 지금.
바르고, 아니 자려고 하는 건 아니고.
<laughs>
저 옛날에 꿀 바르고 자면 좋다 그래서 꿀 바르고 잤는데 다음날 다
다 먹었어.
다 먹었잖아요.
없어지고. <laughs>
<laughs>
근데 이런 거는 진짜 바르고 자면은 그 각질 제거를 한, 한 번에 이렇게 탁탁 세수하면서 이렇게 딱 닦아낼 수 있으니까
음.
음.
매끈한 내 립으로 그 틴트로 이렇게 촥 또 하는 거지.
음, 음.
아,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, 매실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각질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고,
오.
오, 매실?
사실은 각질 제거보다 각질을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.
음,
그리고 매화 성분이
음.
제거는.
촉촉함을 유지시켜줘가지고 잘 때 원래 수분감이 더 많이 있어야 되잖아요.
맞아요.
진짜 이런 거 바르면은 립밤 못 바를 것 같아요, 이제.
음.
음.
아니, 그 진짜 매실향이 나는 듯 아닌 듯 하면서 좋은데요?
음, 맞아요.
오늘 다 왜 이렇게 향이 좋지?
그리고 이 제품은 텍스처가 엄청 진득거리지
음,
어.
않고, 그리고 낮에는 립밤으로 사용하고 밤에는 립 마스크로 사용하기도 좋대요.
그니까. 음.
이 브랜드는 로드샵 치고는 좀 비싼 건가? 근데 대신 용량이 많아요. 만 원대?
얼만데요?
만 이천 원이라고
아,
아니, 그리고 이거는 또 립밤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슬리핑
하네요.
그쵸.
마스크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.
립밤 치고 용량이 커서 괜찮죠.
음.
음, 맞아요.
그리고 또 밤에 사용하기가 좀 꺼려지면 아침에 살짝 불- 발라주고 메이크업 마지막 단계에서 닦아내고 립 제품 바르면 좀 더 생기 있는 입술을 연출할 수 있다고 합니다.
아, 음, 맞아요. 저도 항상 메이크업 할 때 입술에 주름이 많은 편이라 가지고 먼저 발라놓고
음.
음, 팩처럼.
음.
스킨케어, 어, 맨 마지막에 립스를 할 때 면봉으로 다 닦으면 딱 좋더라고요.
음.
음.